고속도로가 뚫리거나, 그죠?
그렇지, 그렇지.
뭐 터널이 뚫리면 국가에서 그거를, 어, 그렇죠.
그렇지, 그렇지. 배상을 받을 수 있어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에 와, 그래도 요 나이대 정도는 정말 큰 돈을 벌거나 대박이 날 수 있는 기운을 가진 나이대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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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쨌든 부자도 새끼 먹고 가난해서 새끼 먹는다고 마음의 부자가 가장 부자인데, 그래도 요즘은 진짜 돈이란 게 필요악이야. 그지?
맞아요, 맞아요.
아유, 진짜 필요악이야, 필요악.
어. 음.
필요하면서도 진짜 없으면 또 안 되고, 안 되면 또 그냥 불행하니까.
네. 돼요.
응, 내년 나이로 서른아홉 살 되는 사람.
오.
아니, 나 띠, 띠 이런 거 몰라. 그냥 나오는 대로 할래.
네네네네.
서른아홉 살, 어, 하는 사람이 올해 그야말로 맞다는 작년이겠다. 그러니까는 작년서부터 사업을 하려고 시작을 했는데 때 아닌 이 복병을 만나서 어려웠어.
네. 그렇죠. 맞아요.
근데 이게 다시 해가 바뀌면서 그 사람 사업이 돼서 문서 이전도 되면서 사업을 늘릴 수 있어.
음.
서른아홉 살짜리.
네.
특히 칠월, 구월 달 생일.
어, 칠월, 구월.
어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조금만 더 버텨서 이 동지섣달 안에서부터 점점 풀리기 시작을 해.
네. 네.
그래서 내년 신축년에는 괜찮아. 그러니까는 서른아홉 살짜리는 그렇고, 그 다음에 마흔세 살.
어, 예. 네.
마흔세 살 되는 사람은 마찬가지야. 그 사람은 땅에 묻었어.
네. 어, 어, 부동산.
땅에 묻은 사람이 있을 거야. 땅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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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동산에 땅에 묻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진짜 한 칠, 팔 년이나 오, 육 년 전부터 그거를 움직이려고 해도 도통 움직여지지가 않았어.
네. 네.
땅에 묶였는지 그야말로 누가 밟고 있는 것처럼 문서가 움직이질 않았는데 운이 없어서 그 사람이 어, 운이 들어와서 문서 이전수가 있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 문서가 나가니까 내가 봤을 때는 대박 아닐까 싶어.
네. 음. 네.
그 사람한테는 대박이지.
어, 그렇죠.
어, 그게 삼월달, 구월달, 동지달 생일들.
음, 음, 음.
특히나 문서를 가져는, 특히 땅 문서, 집 문서 아닌 땅 문서, 나대지가 됐던 아니면 어디 뭐 야산이 됐던 그런 땅 문서가 나갈 수 있는 기운이 있으니까 그분들이 나가면서 다시 새로운 기운이 드는 거.
네. 그렇죠. 네네네.
그 사람들 대박이라고 난 보면 돼. 대박이 하늘에서 뚝 떨어져서 뭐 로또가 맞는 건 아니니까.
음, 그렇죠.
어, 그리고 나서 음, 그러면 또 내년 수준으로 보면 쉰일곱이 되겠다. 어, 쉰일곱 살.
쉰일곱 세. 예.
쉰일곱 살 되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은 금시발복이라고 그래야 되나? 우리 금시발복이라는 말을 참 좋아라 해.
예, 예. 네.
금시발복이라고 좋아하는데 이 사람들은 선친한테 받은 문서가 있을 것 같아.
어.
선친한테 받은 문서가 있다 그러면 그 문중산이라든가 야산이라든가 그게 별벌이 없었어.
네. 네네. 대대로 물려받은, 어.
어, 그냥 뭐 그냥 허름한 걸 받아서 진짜 재산세내기도 뭐 벅찬데 뭐 이러는데 그게 갑자기 핫 이슈가 되고 핫 뭐랄까 hot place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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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
어, 그게 돼서 그곳에 개발이 돼서 그거로부터 횡재수가 있을 수 있고.
오, 고속도로가 뚫리거나, 그죠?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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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뭐 터널이 뚫리면 국가에서 그거를, 어, 그렇죠.
배상을 받을 수 있어. 어.
와.
그러니까 그 사람들 문서 가진 사람들은 어, 이거를 그냥 허물값에 팔지 말고 조금만 더 갖고 계셔.
네. 음. 아, 그래서 조상님들이 그걸 팔지 말고 꼭 갖고 있으라고.
응! 그렇지.
어,
그걸 팔지 안 팔렸을 거야 아마. 왜냐면 조상님들이 그 후손한테 더 많은 걸 줘야 되는데 그거를 음, 안 됐을 거야.
어, 맞아요, 맞아요. 음.
그러니까 내년에는 그런 저기가 있어.
음.
그리고 육십다섯 살 되는 사람은 자손이 잘 돼서 대박인 거야.
네. 어, 예.
돈이 많아서 대박이 아니라 육십다섯 살 먹은 그 저기는 그 칠월달에 자손을 가진 특히 엄마 아빠, 어, 그 부모들은 자식이 잘 됐어.
네. 예, 예, 예.
자식이 잘 돼서 그야말로 명성을 좀 떨쳐서 후광이 있다 그러셔. 그럼 그게 대박이지 뭐.
자식들이 잘 살고 돈 잘 벌어갖고 효도하는 게.
음, 그럼, 그럼. 부모한테 자식이 잘 되는 거 이상으로 지우다는 건 없어.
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모든 것들이 다 정말 희망찬 이야기들이라서 아마 지금 이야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더 궁금하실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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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그럴 때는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좋은 운세 이천이십일 년도 큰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음, 음, 그래요.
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.
여러분, 여러분 모두는 주인공이에요.
네.
아셨죠? 조금만 힘내세요. 화이팅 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당신의 인생 고민을 열쇠로 풀어풀어.